e나라도움 활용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엔 보조금 집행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보조사업의 유형부터 알아볼까요? 보조사업자가 사업 신청 또는 사업 등록 시 보조사업 유형을 선택하여 상위 보조사업자에게 제출하면 상위 보조사업자는 최종 보조사업 유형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문화도시 영등포 사업은 예치형 사업으로 보조사업의 예탁계좌가 생성되어 상위 보조사업자는 이 예탁계좌에 보조금을 교부하게 됩니다. 따라서 보조사업자는 예탁계좌를 통해 거래된 내역을 e나라도움에 등록한 보조금 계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내역을 확인하다가 보조금이 잘못 집행된 경우를 발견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e나라도움을 활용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럼 예치형 사업의 집행 취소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e나라도움 서비스에 로그인해주세요. 업무 시스템 상단의 집행 정산바에서 집행 취소 관리를 클릭하신 뒤 보조금 집행 취소에서 보조금 집행 취소, 반납, 등록 화면을 열어줍니다. 검색 조건 항목에서 보조금 수정을 원하는 사업을 선택하고 집행 등록 방법으로 집행한 건이라면 검색 조건에서 증빙 건수를 단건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보조금 전용 카드를 이용한 일반 집행 등록 건이라면 다건으로 선택해 진행해 주세요. 이어서 조회한 집행 완료 건 중에서 집행 취소할 내역을 선택하고 집행 취소 등록, 부분 취소 가능 버튼을 클릭해 집행 취소 요청 창을 띄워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창에서 취소 요청 정보 항목에 취소 사유를 입력하고 비목 정보 항목에서 집행 취소할 공급가액과 부가세액을 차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일괄 전체 취소를 원할 경우 공급가액 전체, 부가세액 전체 버튼을 클릭하면 전체 금액이 자동으로 입력되는데요. 입력된 내용이 맞다면 등록 버튼을 눌러 집행 취소 등록을 처리하고 마지막으로 복원 요청 버튼을 클릭하면 집행 취소 요청은 끝이 납니다. 이번엔 보조비 세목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상단의 집행 정산을 클릭 후 집행관리에서 집행관리로 이동 후 보조금 집행 내역 조회 화면을 열어주고 변경할 집행건을 더블 클릭하여 집행 실행 상세 조회 창을 띄워주세요. 증빙 변경을 원할 경우 증빙 구분을 선택하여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등록한 첨부 파일을 수정하고 싶은 경우엔 담당자가 등록한 개별 파일 첨부 또는 공용 파일 첨부에서 추가 및 변경, 삭제를 진행해 주시거나 비목 및 재원 변경 버튼을 통해 보조 세목 및 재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최종 수정이 끝나면 집행정보 수정 버튼을 클릭!
이어서 비목 및 재원을 수정하고 수정 버튼을 누른 뒤 이전 창의 집행 정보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최종 변경 처리하면 완료입니다. 만약 다건으로 재원을 변경하고자 할 경우 처리 구분 항목에서 다건 재원 변경을 선택하고 보조금 집행 내역 항목에서 변경할 집행건을 선택 후 다건 재원 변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다음엔 집행 완료 정보 항목에서 실행액 변경 후의 합계액, 부가세액을 재원 변경 조건을 참고하여 변경하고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끝입니다. 재원 변경을 진행할 경우 가능 조건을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